대한민국, 더 이상 평화롭지 않습니다. 한때 안전했던 이 땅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120만 원을 받으려 폭행과 강도를 저지른 중국인들 7천만 원을 합의했지만 법원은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제주 해변은 오성홍기가 나부끼고 관광지가 아닌 점령지처럼 바뀌고 있습니다. 경북 경주에선 근로자 임금을 상습적으로 떼먹은 중국인 사업주가 체포됐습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의 총책도 중국인이었습니다. 지은이 예약이요라는 말 뒤에 11명이 5억을 뜯겼습니다. 같은 병실 환자를 베개로 짓눌러 살해한 중국인, 병원 안까지 안전하지 않습니다. 경찰의 음주 측정을 거부하고 욕을 퍼붓고 밀친 중국인에게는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서울 아파트 시장에선 대출 규제를 피해 중국인들이 아파트를 쇼핑하듯 사들이고 있습니다. 외상 밥을 안 줬다고 식당 여주인을 흉기로 위협하고 스토킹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접근금지 해제 일주일 만에 아내를 찾아가 살해하고 잘했다고 말한 60대 중국인까지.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우리 국민입니다. 지금 모두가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 지켜야 합니다.